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몸소 실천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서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근본 속성이신 사랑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우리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나를 어렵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아프게 하는 사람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같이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